얘들아, 내가 재밌는 제안 하나 할까? 각자의 선택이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한 줄로 서서 안대를 착용해 주세요. 참가자들은 안대를 벗어주세요. 자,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테스트를 장-, 통과하여 여러분의 선택으로 인생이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입니다. 다들 선 밖으로 서주세요.
그럼 게임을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빵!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번엔 모두 성공하셨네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선 안으로 통과하지 못하면 탈락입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빨리 같이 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탈락자는 한 명입니다. 탈락자의 인원만큼 상금이 쌓이게 됩니다. 앞으로의 게임은 찬반 투표를 통해 진행 여부를 확인하고 이어집니다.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선택하면 현재 상금을 모두 나눠 집으로 돌아가고 반대를 투표한다면 게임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이 게임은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우리 여기서 멈추고 집으로 돌아갑시다.
맞아요. 아까 죽은 사람 보셨죠? 욕심 부렸다간 우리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저기요, 그쪽 사회에서는 좀 평범하게 사셨나 본데 저는 빚도 많고 이 상금을 가지고 나가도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지 못해요. 조금만 더 해봅시다. 예?
그래요. 어차피 죽은 거나 다름없이 살다가 밖 왔는데, <laughs> 왔는데 밖에서 굶어 죽으나 여기서 뭐라도 해보고 죽으나 똑같아요. 이것도 또 다른 복권 아니겠어요? 그렇게 살고 싶으면 열심히 해서 살아 게임에서 살아나가면 되겠네.
여러분, 잠시만요. 저는 상금을 위해 이곳에 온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이 게임을 막으려고 왔어요. 저 <laughs> 저는 이 모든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 마귀가 여러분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이 게임들은 여러분에게 상금을 준다는 핑계로 지옥에 들어가기 위해서라고요. 다들 여기서 멈추고 저와 함께 예배하며 회개하러 갑시다.
뭐라는 거야?
믿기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곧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로 했습니다. 물론 <laughs> 물론 세상에 에? 물론 세상에 나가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과 함께라면 저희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안 그래도 신나는데 저 사람은 뭐 자꾸 예수 타령이야. 하유 됐어. 여기까지 왔는데 나가서 죽나 여기에서 죽나 인생은 한 방이라 그랬어. 게임 몇 번만 더 하다가 멈추면 죽지 않고 상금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을 거야.
이제 투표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찬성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반대를 선택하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아, 그러면 게임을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기운 좋은 아침입니다. 그럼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노래에 맞춰 원을 돌다가 숫자를 부르면 짝꿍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노래 주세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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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네 명.
우리 셋씩 나눠서 한 명씩 구해봅시다.
정하늘 탈락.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다리 잡고 당겨, 다리 잡고 당겨.
즐겁게 뛰어봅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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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세 명. 재현이 탈락. 오늘의 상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찬반 투표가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현명, 현명한 선택을 기대하겠습니다.
벌써 두 명이나 더 죽었어.
맞아 맞아. 하마터면 나까지 죽을 뻔했어.
그래도 상금 쌓인 걸 보세요. 저기, 저기서 딱 일억만 더 모이면 이제 다 같이 생활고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겠어요?
그건 그래. 여기까지 왔는데 딱 한 판만 더 해봐요. 우리가 죽기 싫으면 게임을 잘하면 되잖아.
지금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걸 이렇게 쉽게 여긴다고요? 아니, 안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여기서 잠깐 멈추기를 원하시, 원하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미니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참여하시겠습니까?
네. 얼음이요, 얼음.
착석하기 전 주보 사이에 명함 받으셨죠? 거기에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호명된 번호를 가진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육십일 번, 오십사 번,
순서지에 있습니다. 순서지에.
칠십이 번,
순서지 갈색 종이 봐주세요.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없으신가요? 이, 와, 한 분 나오셨고 두 분, 두 분 더 뽑아주세요.
구십팔 번.
십육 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또 없으신가요? 십육 번 마지막 한 분. 잠시만요. 십 번. 네, 구십팔 번 나와주시고 십 번 안 계세요? 십 번 안 계세요? 왜 다 안 계시지? 아, 예.
자, 이 세상은 돈이면 뭐든 다 해결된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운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고르시겠습니까?
복권과
복권을 고르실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복권. 복권. 당첨된 복권이에요. 당첨된 복권이 있고 성경책이 있는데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와! 아!
오,
당첨된 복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와! <laughs>
세 분 다 성경책을 고르셨는데요. 그럼 선물로
네, 말씀의 양식이 채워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식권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두 개, 두 개 양식을
<laughs>
봤지, 봤지? 저분도 믿음이 대단하시다고 들었는데 복권 앞에선 눈빛이 흔들리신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봤어. 복권에도 눈이 흔들리는데 일억이 눈앞에 있는 우린 어떻겠냐고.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복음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회개하라니까 얼른 시간 내 믿으면 영원히 살아.
여러분, 난 교회를 가봤어요. 삼 년 전에 거기서 말씀을 읽었고 그때 같이 말씀을 읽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살았습니다.
이제 우린 이 복음을 가지고 저 세상 속에 있는 예수님 필요한 분들께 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복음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욕심 멈춰요, 내 생각 버려요. 회개하라니까 얼른 시간 내 믿으면 영원히 살아.
맞아. 나는 말씀카드 뽑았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신다는 말씀을 주셨어. 아마도 내가 이 게임을 참여할 줄 아시고 깨어있으라고 주셨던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
나도 내, 내가 친구들한테 교회 가면 문상 준다고 해서 다 전도했는데 내가 노는데 다 쓰고 십일조도 안 하고 하나님이 걷어가신 게 아니라 내 욕심, 내 욕심 때문이었어. 우리 지금이라도 다 같이 회개해 봅시다.
쳇, 하나님이 사랑하셨으면 너네 여기 있지도 않았어. 이미 비싼 집에서 비싼 차 타고 다니고 따뜻하고 맛있는 밥을 매일 먹었겠지. 그렇게 사랑한다면서 거지꼴로 신문지 덮고 다니는데 그걸 그냥 내버려 두, 두겠어?
그러게 말이야. 여기 대장은 게임에서 이기면 돈을 저렇게 많이 주는데 그렇게 전도를 잘하면 너 친구들이랑 다 여기로 전도하면 되겠네. 다 같이 부자 되고 얼마나 좋아.
그렇지 않아. 내가 하나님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야. 하나님께서는 지은 죄도 많고 거지로 살아가는 나에게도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셨어.
나도 이제 게임 그만할래. 나도 모태신앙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던 자녀였는데 그동안 마귀가 날 유혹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았어.
나는 예수가 누군지도 몰라. 나가서도 가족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여기서 게임하다가 죽는 게 나을지도 몰라.
다들 복음을 선택해야 할 텐데.
선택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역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찬성을 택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반대를 택하시는 분들은 저기 서주세요. 모두 선택을 마치셨네요. 이곳에서의 마지막 게임이었습니다. 아직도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있을 줄은 몰랐는데 참 아쉽네요. 하하하하하. 다 같이 지옥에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타락존에 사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지옥으로 떠나겠습니다. 구원을 선택하신 분들은 좁은 문으로 퇴장하여 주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뭔데? 우리 돈은 돈 내놔!
아니, 아저씨만 믿으라면서요. 지옥이 웬 말이야. 천국이 있었으면 나도 회개하러 갔지.
이럴 수가. 내 인생으로 내, 내 선택으로 내 인생을 이렇게 망치구나.
너무 감사해요. 다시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이젠 돈이 없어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 있어요. 저는 아저씨처럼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일꾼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이곳을 나가게 되면 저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도 주인공님을 도와서 같이 복음을 전하고 싶어요.
모두 잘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그럼 이 기쁜 마음으로 같이 노래할까요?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복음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회개하라니까 얼른 시간 내 믿으면 영원히 살아. 셋, 넷. 여러분, 난 교회를 가봤어요. 삼 년 전에 거기서 말씀을 읽었고 그때 같이 말씀을 읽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살았습니다. 이제 우린 이 복음을 가지고 저 세상 속에 있는 예수님 필요한 분들께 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복음 말씀을 믿으셔야 합니다. 욕심 멈춰요. 내 생각 버려요. 회개하라니까 얼른 시간 내 믿으면 영원히 살아.